자유분방한 아이템과 conceptual 스토리로 잘 알려진 스트릿 브랜드 노매뉴얼의 20SS 컬렉션 The North Wind and the Sun입니다. 이번 노매뉴얼 이야기는 이솝우화에서 시작됐는데요. 바람에 날리는 듯한 실루엣과 이솝우화 이야기 내용으로 이루어지는 바람과 해의 싸움에서 생기는 다채로운 코디들을 보여줍니다. 숲속을 담은 듯한 자켓과 셋업, 바람에 날리는 듯한 티셔츠 등 특별한 아이템으로 매 시즌 큰 이슈가 되기도 하는데요. 해와 바람 이야기의 해와 같이 이제는 대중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브랜드 노매뉴얼의 20SS 컬렉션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영상으로 보는 패션 잡지 무빙매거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로 매 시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브랜드인데요. 바로 노매뉴얼입니다. 이번 20SS 시즌에 정말 많은 아이템을 다양한 느낌으로 발매를 했는데요. 그럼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비월 티셔츠인데요. 그래피티가 들어간 아이템으로 스트릿 느낌이 강한 듯하고 또 뒷면에 보시면은 단색으로 돼 있어서 이 반전을 주는 느낌이 좀 아주 매력적인 아이템 같은데요. 조금 예술적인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이 티셔츠에 끌릴 것 같은데 조금 티셔츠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코디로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으로 보입니다. 네, 또 이렇게 무채색으로 프린팅된 이렇게 바지로 코디를 조합시키시면은 자연스럽게 연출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브라운 로고 티셔츠인데요. 브라운 바탕에 핑크 컬러로 바람에 날리는 듯한 폰트로 시즌에 어울리는 느낌인데요. 바람에 날리는 듯한 폰트와 색감이 좀 티셔츠에 잘 어울리면서 좀 제 마음에 좀 많이 드는 아이템인데요. 좀 여름 코디는 티셔츠랑 바지 이렇게 하나하나가 전부라서 정말 중요한데 이 티셔츠 하나만으로 잘 활용해서 자주 입고 다닐 수 있을 만한 티셔츠라 좀 추천을 드립니다. 다음은 노매뉴얼 로고가 들어가 있는 티셔츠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루와 블랙을 좋아해서 눈에 띄어서 가져왔는데요. 아치 로고가 정말 잘 이쁘게 들어가 있고 블랙 컬러의 티셔츠라서 좀 활용성도 높아서 여러분들께 좀 추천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계속 강조하는 말이 뭐냐면은 흰색이랑 회색이랑 검정 색깔은 좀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는 색이라서 좀 활용성이 높은 게 특징입니다. 다음은 올리 티셔츠인데요. 화이트가 이렇게 있고 블랙이 이렇게 있는데 일단 전체적으로 키치한 느낌의 티셔츠라서 키덜트한 스타일이나 귀여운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끌릴만한 아이템인데요. 또 앞면에는 이렇게 구름 같은 그래픽으로 시즌에도 어울리면서 되게 귀여운 점이 좀 매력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롱 슬리브 티셔츠인데요. 컬러로는 이렇게 블랙이 있고 이렇게 카키색이 있는데요. 스티치 디테일이 들어간 점이 좀 포인트인데, 스티치 디테일을 활용한 아이템들이 평상시에 좀 입고 다닐 때 과하지도 않은 적당한 포인트라 코디에 힘을 실어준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또 노매뉴얼답게 이렇게 가로지르는 스티치로 느낌을 더해준 것 같습니다. 또 이런 아이템 하나만으로 코디의 느낌을 살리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또 카키색을 보시면은 카키색의 느낌은 그런지한 스타일, 그런 느낌으로 소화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보이는데요. 블랙이 지겨우시다고 하시면은 이런 느낌으로 그런지한 스트릿 스타일로 연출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5 포켓 후드 집업인데요. 컬러로는 블랙과 그레이가 있습니다. 좀 이 아이템은 포켓이 앞뒤 모두 허리 부분에 달려 있어서 활용성도 좋고 아까 봤던 제품과 비슷하게 스티치 디테일도 들어감으로써 그래픽보다는 옷을 제작하는 스킬에 힘을 준 듯한 느낌의 아이템인데요. two-way 지퍼로 허리 부분에 시보리가 올라가서 이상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이렇게 밑 지퍼를 올리시면은 자연스럽게 레이어드 코디를 연출할 수 있어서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나일론 셋업 제품인데요. 네, 이것도 옷을 제작하는 스킬에 힘을 준 듯한 아이템으로 보이는데요. 개인적으로 셋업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좀 이거 사고 싶네요. 네, 앞면에는 블랙과 블루 컬러가 반반 섞여 있어서 뒷면도 반반이겠지 했는데 앞면만 이렇게 블루 컬러 배색이 포인트가 되는 게 참 매력적인 아이템인데요. 저는 개인적인 취향이라서 추천드립니다. 네, 이번에는 dyed fabric setup인데요. 좀 이 제품도 셋업 제품인데 좀 maximal한 스타일이신 분들께 좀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그냥 면이 아니라 다이아몬드 패턴의 퀼팅이 들어감으로써 maximal한 느낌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제품으로도 보이는데요. 정말 실물로도 정말 괜찮아서 좀 일본풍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실 것 같은데 이런 디테일들도 잘 들어가 있어서 정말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은 windbreaker 제품인데요. 좀 다양한 컬러감의 꽃들로 되게 키치한 느낌이 강한 바람막이인데요. 좀 이 제품 하나만으로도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라서 코디를 하실 때 이렇게 이너로 단색으로 된 포인트가 덜한 아이템으로 연출시키는 걸 추천드리고요. 키덜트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은 메쉬 아노락 제품인데요. 컬러로는 블랙과 이렇게 화이트 컬러가 있어요. 좀 남성분들은 이렇게 안이 비추는 아이템을 많이 접해보지는 못하셨을 텐데 안에 어떤 컬러를 매칭해서 입느냐에 따라 코디의 느낌이 확확 달라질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아직은 좀 받아들이기 힘든 제품일 수 있는 거라 개성 있는 스타일을 좋아하시고 즐기는 분들께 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코디로는 안에 셔츠를 입거나 긴팔 티셔츠를 컬러감 있는 거를 입으셔도 되고 뭐 이거는 다 자유라서 입는 사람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질 수 있는 아이템으로 보입니다. 네, 다음은 half and half 팬츠인데요. 이렇게 앞에는 스트라이프 슬랙스 재질과 뒷면에는 인디고 데님인데요. 정말 찰떡같은 조합으로 잘 만들어진 아이템인데요. 제 느낌으로는 이거 금방 완판 날 것 같은 느낌이 강한데 스트릿 본연의 느낌을 즐기시는 분들이 지금까지 여러 브랜드들을 지켜본 결과 이런 것들을 금방 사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저도 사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드는 아이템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드디어 마지막 박스 팬츠입니다. 방금 전에 봤던 half and half 팬츠처럼 스트리트함을 즐기시는 매니아 분들이 좀 이런 제품을 선호해서 보이는 대로 구매해 가시는데요. 이것 또한 금방 완판 날 느낌이라 가져와 봤고요. 처음에는 늑대인 줄 알았는데 여우였네요. 네, 이렇게 셋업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maximal한 느낌, 강한 스트릿 느낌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노매뉴얼의 20SS 같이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도 제가 노매뉴얼 전시회를 갔다 왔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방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점점 정상으로 다가가는 스트릿 브랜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아이템을 발매해서 누구든 하나쯤은 끌릴 만한 시즌인데요. 키치한 느낌과 강한 스트릿한 느낌, 캐주얼한 느낌, 다양한 스타일들로 좀 이번 해와 바람을 표현한 노매뉴얼의 20SS였습니다. 영상으로 보는 패션 잡지 무빙 매거진의 구독료는 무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